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Xbox 버전이 궁금하신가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검은신화 50은 2025년 8월 20일에 Xbox 시리즈 XS로 정식 출시됩니다. 6월 18일 00시부터 지역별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예약 주문이 가능합니다. 검은 신화 50의 모든 디지털 에디션이 모든 플랫폼에서 처음으로 20% 할인 판매됩니다. 할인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6월 18일부터 7월 3일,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6월 18일부터 7월 11일, PC 6월 20일부터 7월 11일. GTA6에 대한 최신 유출 정보에 따르면 플레이어는 700개가 넘는 상점을 털고 대화형 쇼핑몰을 탐험하고 심지어 남성 스트리퍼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기대되는 게임은 GTA6라는 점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팬들은 모든 소식과 루머를 예의주시하며 락스타의 계획을 엿보려 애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공식 트레일러는 게임 세계관, 새로운 캐릭터 그리고 몇몇 장면을 선보이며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하지만 락스타는 최근 게임 출시를 2025년 가을에서 2026년 5월 26일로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출시일은 다소 늦춰졌지만 플레이어들은 완성된 게임이 다듬어지면 더욱 놀라운 결과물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점 수, 스토리 구성, 기타 요소 등 게임 플레이에 대한 새로운 세부 정보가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셜 플랫폼 사용자 게임놀에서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계정은 공식 발표 전에 두 주인공 루시아 카미노스와 제이슨 듀발의 실명을 정확하게 공개했습니다. 모든 정보가 사실이라고 보장할 수는 없지만 신뢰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게임은 락스타 역사상 가장 디테일한 오픈 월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약탈을 위해 들어갈 수 있는 700개 이상의 상점. 인터랙티브 쇼핑몰은 더 이상 단순한 배경 장식이 아닙니다. 메인 스토리는 5개의 챕터로 구성됩니다. 캐릭터 전환 휠 메커니즘 추가. 예상했던 일부 기능이 삭제되었습니다. 양손 무기 사용 및 절도 기능 삭제. 엎드린 자세 및 동적 엄폐 시스템 삭제. 스트립 클럽의 남성 댄서 추가. 이 정보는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내부 고발자가 정확한 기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출시 전에 내용이 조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마이애미 스타일의 현대판 바이스 시티를 배경으로 하며 레오니다스 제도, 글레이저 강, 포트 게론과 같은 새로운 지역이 등장합니다. 분석가들은 첫 해 매출이 32억 달러를 초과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최근 위쳐4의 레벨 디자인 디렉터인 마일즈 토스트는 한 인터뷰에서 게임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고 있는 노란색 페인트 안내 메커니즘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토스트는 이 문제가 노란색 페인트가 효과적인가라는 단순한 이분법적 대립보다 훨씬 더 복잡하다고 말했습니다. 토스트는 모든 비디오 게임이 플레이어를 안내하기 위해 환경적 요소를 활용한다는 점을 인정하지만 항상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CDPR이 위쳐 3를 제작할 당시 현재 업계 표준으로 여겨지는 많은 관행들이 우연히 형성되었습니다. 토스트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당시 레벨 디자인은 지금보다 훨씬 덜 성숙했습니다. 업계 대부분의 영역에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위쳐 3에서는 실제로 안내 디자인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레벨 디자인팀이 막 구성되었고 개발 과정 전반에 걸쳐 심혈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후반부에 이르러서야 전통적인 레벨 디자인 기준에 도달했습니다. 토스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내 메커니즘에 큰 비중을 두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여기서 올라오세요라는 흰색 표지판을 추가하긴 했지만 전체 안내 시스템 측면에서는 아주 작은 요소였을 뿐입니다. 토스트는 당시 디자인팀이 직관에 더 의존했지만 우연히 업계에 많은 선례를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토스트는 감정에 북받쳐 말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옳은 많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쩌면 운이 좋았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의 방법은 훨씬 더 정교해졌습니다. 토스트는 사이버펑크 2077, 팬텀 리버티가 오늘날 CDPR의 성숙함을 반영한다고 생각합니다. 레벨 디자이너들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한 작품입니다. 구도선을 사용하여 장면을 더욱 충격적으로 만들고 플레이어의 시선을 유도합니다. 위쳐 3 시절의 구도는 시각적 효과에만 치중했고 명확한 목적이 부족했습니다. 노란색 페인트라는 직관적인 안내 방식에 대해 토스트는 솔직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는 항상 게임을 대중에게 친숙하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NPC가 여기 봐라고 외치든 위쳐 3의 악마 사냥꾼의 감각이든 더 직접적인 안내 방식을 사용하는 것도 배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상적으로는 플레이어가 자신이 안내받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는 농담처럼 노란색 페인트 방이라고 불리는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하며 이것이 개발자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 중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토스트는 모든 안내 도구를 능숙하게 사용하면 개별 요소의 존재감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자신도 모르게 안내를 받는 것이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 문제는 노란색 페인트 자체가 아니라 너무 흔해서 플레이어가 디자인 의도를 한눈에 알아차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더 미묘한 방법으로 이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적당한 안내는 물론 필요하지만 토스트는 이를 숨겨야 하거나 적어도 세계관에 맞춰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언차티드에서 바람에 펄럭이는 깃발을 예로 들며 이 디자인은 주변 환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어딘가에 의도적으로 노란색 페인트를 칠하는 것보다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